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88면이 됩니다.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아닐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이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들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출애굽기 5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할 기도 제목은 세상의 종이 되지 않게 하소서. 보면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의 수량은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아멘. 이제 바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제 여호와의 백성 히브리 민족들을 한 사흘길 떨어진 곳에 아마 시내산이었을 겁니다. 거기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올 거다 했는데 바로가 너희가 게을러서 그렇다 하면서 그들에게 집을 주지도 않고 그냥 예전대로 바치던 벽돌대로 수량대로 바쳐라 라고 더욱 가중한 노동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집을 줍고 그 집 주운 집으로 벽돌을 만들기 시작하니까 수량을 못 맞추는 겁니다. 그랬더니 애굽인들이 그 감독관들, 이스라엘에서 기록하는 사람들, 몇 개를 만들었느냐 그거를 기록하는 사람들, 작업 반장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을 막 때렸습니다. 왜 수량을 못 맞추냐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히브리인들의 작업 반장들, 기록하는 사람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너희가 게으르니까 우리가 가서 제사 드리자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다 하면서 이전같이 그 벽돌 수량을 맞추되 집은 주지 않을 거다라고 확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종 되었으면 세상이 이끄는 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도 히브리 민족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당신의 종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종 되면, 돈의 노예가 되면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그런 식으로 더 힘들게 더 아프게 그렇게 끌고 갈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우리를 휘두를 겁니다. 근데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종이 아닙니다. 죄와 사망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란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물질로, 그리고 세상에 여러 가지 가치 있다고 얘기하는 것들로 우리를 흔들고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갈 겁니다. 지옥까지 끌고 갈 겁니다. 거기에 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종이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갈지라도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형통을 알게 하소서. 오늘 본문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에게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그들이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다. 우리가 이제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돌아오는 길에 모세와 아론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모든 사건이 누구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여호와께서 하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분명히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바로에게 얘기를 하면 안 들어줄 거다. 그 마음을 강팍해 할 거다. 그래서 내가 여러 재앙들로 치고 그 장자까지 죽이고 나서야 그들이 보낼 거다. 지금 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고 있는 겁니다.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통입니다. 우리가 형통하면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고 다 성공하고 돈 잘 벌고 그것이 형통인 줄 압니다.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비록 그들의 현실은 더 힘들어졌고 아파졌지만 하나님의 뜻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형통입니다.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통이 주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형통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 삶이 부요해지고 내 삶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이것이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 형통이란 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가진 것들이 빼앗기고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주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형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에 살아가실 때 세상적 성공을 구하지 마시고 주님의 형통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형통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 곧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인정하실 만한 삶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건 세상의 성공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세상적인 성공도 허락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질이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 자리에 올리셨던 것 같이, 다니엘을 그 높은 자리에 올리셨던 것 같이 하실 겁니다. 근데 굳이 그 자리에 올라갈 사람이 내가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 앞에 필요에 맞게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그것만 다하면 세상 사람들이 가운데 잊혀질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기준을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통을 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현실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게 하소서. 오늘 본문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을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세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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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있은 후에 나갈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백성들이 자신을 비난하는 그것을 듣고 모세와 아론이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그들의 마음과 믿음이 연약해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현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 그의 입에서 나온 말씀들, 약속들, 그것을 붙들어야 됩니다. 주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만 붙들면 됩니다. 현상은 언제든 변합니다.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은 불변합니다. 우리가 되어지는 일들로 우리의 기준을 삼으면 우리도 낙심할 수 있습니다. 실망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주님의 약속에 우리의 기준점을 둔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게 합니다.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가 무엇을 보고 뛰어가고 있느냐, 무엇을 보고 달려가고 있느냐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게 하시고, 정말 표대를 향하여 주님의 약속을 향하여 방황함 없이 좌절함 없이 저 천국을 향하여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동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세상의 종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세상이 아니라 오직 주님 한 분만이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며 주께서 오늘 하루 삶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하길 원하시는 바를 명확히 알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형통을 체험할 수 있기 원합니다. 주께서 원하신 뜻이 오늘 하루를 계획하신 그 모든 계획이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께서 원하시는 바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영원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듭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이 바라는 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